바위처럼 살아가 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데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깃발 입장. 대외비 그리고 조합원 동지들 앞에 서 있는 간부들은 전국 금속노조 한국지엠지부 제이십삼 대 상무집행위원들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도 차렷 절! 집행위원들은 모두 앞으로 빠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노동조합 깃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정종환 지부장 동지가 깃발을 힘차게 흔들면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다음은 이취임식 행사를 빛내주기 오신 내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는 모든 분들 소개가 끝난 후 한꺼번에 힘차고 우렁차게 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김계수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김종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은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추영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보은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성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남욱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민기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금속노조 십오만 명의 총사령관 정규석 금속노조 위원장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조성호 부위원장 오셨습니다. 강순 부위원장 오셨습니다. 전재환 민주노총 인천본부장 오셨습니다. 최규전 금속노조 인천지부장 오셨습니다. 김득중 쌍용자동차 지부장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창훈 사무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박상일 창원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이범로 군산지회장님 오셨습니다. 김성민 정비부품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영수 한국지엠 비정규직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문상기 금속노조 현대제철 대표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회사 임원 소개 시간입니다. 한국지엠 세베지오 호사 사장님 오셨습니다.
노사부문 조건도 부사장님 오셨습니다. 에이치알 부문 마크 폴 글레이즈 부사장님 오셨습니다. 생산부문 조영수 전무님 오셨습니다. 지엠아이오 제프 펠든 부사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외빈분들 소개 시간입니다. 김교흥 인천광역시 정무부시장님 오셨습니다. 홍영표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문병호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강병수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소원 구의원님 오셨습니다. 임상용 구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황인근 인천 북부 고용노동지청 과장님 오셨습니다. 최동래 인천광역시 대한부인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강면 인천 여성가족재단 대표 이사님 함께 계십니다. 이어서 강한교 한마음직공단의 회장님 오셨습니다. 임종필 신협 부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의 주인공 한국지엠지부 조합원 동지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존경하는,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참 많은 무대에 섰지만 오늘이 가장 떨립니다. 이렇게 떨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심장이 박동이 아마 여기 계신 분들한테 들을 정도로 많이 떨립니다. 아, 지난 이 년간의 많은 일들이 떠오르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저 개인적인 문제 그리고 우리 노동자 회사의 문제를 고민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년 전에 존경하는 수영호 전 지부장님께서 인사를 했던 모습이 오늘 제 머릿속에 가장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연 이 년이 지났을 때 나도 과연 저 무대에 서서 저렇게 멋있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오늘 너무나도 많이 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이십이 대 집행부가 이 년간 무엇을 했는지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짤막하게나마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이십삼 대 정종환 지부장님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종환 지부장님은 개인적으로 저와 같은 부서에서 생활을 하면서 십여 년간 옆에서 형님 동생 하면서 지켜봐왔던 사이입니다. 정종환 지부장님이 가지고 계신 좋은 품성과 좋은 인격이야말로 아, 제가 놓쳤던 모든 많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 조합원들께 다시 위로와 격려의 시간을 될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같이 당선되신 임원 여러분들과 그리고 상직 간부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과 함께 앞으로 힘든 시기에 위로의 말씀도 같이 드리도록 합니다. 지금 우리 안팎으로는, 지금 우리 회사, 우리 노동자 안팎으로는 여러 가지 어려운 난관이 있습니다. 그 난관을 정종환 지부장을 중심으로 해서 전 잘 풀어헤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십이 대 지부장으로서, 전직 지부장으로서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정말 노동조합이 잘 되고 우리 회사가 잘 되는 길에 조금의 귀찮아나마 도움이 되는 일들을 저는 찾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만 꼭 하고 싶습니다. 여기 우리 현장에 많은 제조직 활동가들 많이 와 계실 겁니다. 노동자 중심으로 뭉쳐주십시오. 집행부 중심으로 뭉쳐주십시오. 집행부 활동 활동 이제 그만들 하시고 노동조합 중심, 집행부 중심이야말로 우리 노동조합을 강건하게 만드는 것이고 우리 회사를 강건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 길이 바로 우리 조합원들의 고용과 생존권을 지켜내는 길이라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난 이십이 대 집행 과정 속에서 본의 아니게 마음의 상처가 입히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본의 아닌 행동으로 인한 일로 너그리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을 호샤 사장님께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건강들 하시고 환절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하시고 이십삼 대 새로운 상직 간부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조합원들 위해서 멋지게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난 이십이 대 집행부 저와 함께했던 우리 상직 간부들이 나와서 전체 여러분들 앞에 큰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대 상직 간부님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제 현장에 복귀합니다. 이 년의 경험과 장점을 통해서 노동조합을 굳건하고 강건하게 만드는데 현장에서 우리 이십이 대 상직 간부 전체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차렷! 절!
다음은 민기 지부장님께서 새로 임기를 시작하시는 정종환 지부장님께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먼저 한국지엠지부 제이십이 대 이십삼 대 지부장 이취임식과 노동조합의 새롭고 당찬 출발, 출발을 축하하고 격려해 주신 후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의 깊은 관심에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 년간 노동조합 발전과 조합원들의 고용안정을 위해 전력 투구하신 제이십이 대 민기지부장님 이하 상무집행위원 동지들에게 고생하셨다는 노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한국지엠지부 제이십삼 대 출범과 더불어 생산물량 확보를 통한 고용안정 실현을 집행기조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부평 이 공장은 산업특금이 없어 계속될 경우 생계에 타격이 있을 것이며, 특히 군산공장 같은 경우 더욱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마침 오늘 이 자리에 포샤 사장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산적한 현, 현안 문제에 대하여 회사 측에 몇 가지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군산공장 노사공동위원회 구성을 통해 물량 문제에 대한 대책 시급이 급합니다. 창원공장 하마스라보 생산 연장 여부에 대한 결정 또한 회사의 적극적인 자세로 빠른 시일 내에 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수 판매 활성화, 활성화 방안으로 에이에스 및 판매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계약을 체결하고 출고까지 일 개월 이상 소요되는 구매의사 있는 고객 등이 등을 돌리고 있는 사태가 빈번합니다. 재무위기에 외주화는 절대로 안 됩니다. 집안 살림을 남에게 맡길 경우 집안을 말아먹는 사태가 할 수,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자연감소 인원에 대한 인원 충원, 노사관계 개선 등 노사 간 해결해야 할 현안 문제에 대하여 소통을 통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야 합니다.
회사에서 적극적인 마음자세로 소통을 통한 해결을 원한다면 기꺼이 대화에 응하겠지만 노동조합을 배제하고 일방적인 정책으로 일관한다면 결코 좌시하지 않고 강력한 투쟁으로 회사를 움직여 나갈 것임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저는 오늘 이취임식 행사를 시작으로 과거의 노동조합보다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소음의 자세로 힘차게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원들의 고용 안정을 위한 미래 발전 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전력 투구할 것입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조합원 동지들과 내외인 여러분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지엠 이십이 대 이십삼 대 이취임식을 십오만 금속노조 조합원을 대표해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전체 총참여를 지향해 나가는 금속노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Of the union's new branch chairman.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지엠 세르지오 호시아 사장입니다. 노동조합 지부장 및 임원 이취임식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 am glad to meet all the guests and the union leadership members at today's event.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내외 귀빈 여러분과 노동조합 집행부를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First, I would like to extend my best wishes to the former branch chairman, Mingi.
우선 민기 전 지부장님께 건승하시기를 바라는 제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Yeah, you are right. We have had many difficulties to work through.
아, 전, 민기 전 지부장님께서 앞서 말씀하셨듯이 그간에 저와 민기 전 지부장님께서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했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On my name and on behalf of G M Korea team, we wish you good health and good luck always.
한국지엠을 대표해서 제가 민기 전 지부장님께 직접 항상 건강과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한다는 말씀 전합니다.
Now, I would like to extend my congratulations to Mister John Juan Chong, who is taking the office as the new branch chairman.
또한 신임 노동조합 지부장으로 취임을 하시게 되는 정종환 지부장님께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Once more, congratulations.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It is our reality.
It is our reality that we have challenges ahead of us with the uncertain business environment and ever-growing competition in both local and export markets.
불확실한 사업 환경과 또 내수 그리고 수출 시장들에서 치열해지는 경쟁으로 인해서 우리 앞에 많은 도전 과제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Cooperation between labor and management is clearly the best approach to resolve such challenges.
그러한 맥락에서 노사 간의 협력은 이러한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분명 최선의 접근 방법일 것입니다.
So, let's definitely pursue collaboration versus confrontation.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연 대립이 아닌 협력을 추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I am sure we can work together as one united team and make our G M K two thousand X X competitiveness and sustainability of our loved G M Korea.
저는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한국 지엠의 경쟁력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우리의 미래 청사진 한국 지엠 이십 엑스엑스를 위해 우리가 하나의 팀으로서 함께 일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Let me finalize here. Chairman Mingi, thank you very much.
예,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기 지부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Chairman Jong Hwan Jong, congratulations again.
그리고 정종환 지부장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I wish you, Chairman Jong, health and success in your new journey.
예, 정 지부장님, 지금 맞이하시게 되는 새로운 여정에 있어서 지부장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같이 합시다 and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공로패. 동지는 전국 금속노동조합 한국지엠지부 제이십이 대 지부장을 역임하는 동안 현장과 소통하며 전 조합원의 권익 향상을 위하여 헌신하신 공로가 지대하므로 전 조합원의 뜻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전국 금속노동조합 한국지엠지부 지부장 정종환.
감사합니다.
찾아 헤매는 굴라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굴라비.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굴라비. 오 자유야, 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오 평화야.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오 자유야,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